안녕하세요. 박정순의 분재 야생화 교실. 오늘은 마삭줄 이렇게 꽃 피었을 때 비배 관리하는 방법과 다른 한나무로 정리하는 방법을 해드릴게요. 이게, 이게 초솔 마삭인데, 초솔 마삭인데, 이거를 이 밑에 쪽이 수세가 너무 세요. 밑에가 이렇게 밑에 가지가 장가지도 많고, 많고 여기 하다가 제가 교육에 쓰려고 말하는 장가지도 많고, 위에가 머리, 머리 쪽이 조금 약해요. 근데 모든 나무들이 머리 쪽이 조금 약해도 결국은 굵어지긴 하거든요. 이쪽으로 수세가 많이 가는데, 그러기 전에 이렇게 꽃이 피면 이제 보통 난 같은 데서는 이렇게 이거를 다 잘라줘 버리잖아요. 그러듯이 이것도 단엽을 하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단엽이 아니라 가지 좁혀두기 위해서. 이게 놔두면 이렇게 커져요. 어떻게 키울 수 없잖아요, 더 이상. 그래서 재미도 없고 또 정신도 없고, 그러니까 이렇게 잘라줍니다. 이렇게. 이런 방법은 누가, 누구한테 제가 배우지도 않았고 어디 가서 보지도 않았거든요. 근데 제가 해본 방법입니다. 거의 다 지금까지 한 방법들은 다 제가, 제가 해본 방법이에요. 제가 해봐서 대부분이 성공을 했어요. 조금 잔인하긴 하지만 미안하다 마사카하고 이렇게 정리를 해줘야 간결하게 오래 키울 수 있고, 또 이렇게 지금 현재 밑에가 가지가 너무 커 위가 가지 약하기 때문에 이게 비배 관리가 조금 잘 안 돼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비배 관리를 하기 위해서 너무 이렇게 굵은 쪽만 가지가 너무 굵은 쪽만 제가 가지가 많고 굵은 쪽만 이거 관리를 합니다.
꽃을 보시게 하셔도 돼요. 여러분은 이미 아마 꽃이 다 폈을 거예요. 아파트나 이런 데서는 꽃이, 꽃이 다 폈을 거예요. 저희, 저는 올해 겨울에 열을 올려주질 않아 가지고 조금 철이 늦어요. 저희 집은 조금 늦어요. 또 이렇게 하면서 철사를 한번 감아서 살짝 감아서 이걸 내려주기도 합니다. 하면서 하기도 합니다. 근데 지금 일단 자르고요. 그러니까 이렇게 잎이 하나 나오게 잎을, 잎을 하나만 남기고요. 남기고 자릅니다. 이렇게 하나만, 한 눈만 남기고. 그래서 여기서 이파리가 나옵니다. 양쪽으로. 이것도요, 키가 너무 커서, 키가 너무 커서 제가 이것도 취목을 해보려고 그러거든요. 그럴 때는 이 철사를 감아 놓으면은, 이 취목할 때는 철사가 있으면 취목 좀, 좀 잘 안 돼요. 칭칭 감아놨기 때문에. 그래서 철사를 풀고 밑에는 그냥 감은 채로 놔두고요. 위에는 이게 내가 취목할 부분은 처음에 예, 이제 입문해서 그냥 사들이는데 정신 없을 때 또는 뭐 막 이렇게 어떻게 해보고 싶을 때 그때 조금 잘 넘기셔야 돼요. 그때를. 그때 잘못 넘기시면 엄청나게 많이 투자를 하기도 하고 또 나무를 막 그 억지로 비틀어 갖고 수, 수형이 잡히는 게 아니거든요. 근데 어느 정도 배운 다음에 해야 되는데 수형을 막 비틀어 가지고 그냥 죽이시는 분도 봤거든요.
조금 처음 일, 이 년 어느 정도 안목이 생길 때까지 사시는 것도 그렇고 이렇게 관리하는 것, 취목 이런 거는 조금 쉽지 않습니다. 저는 지금 여기를 취목을 뜨고 이 나무를 나중에 올려서 그래서 나무를 수형을 잡으려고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여기를 취목을 뜰 거예요. 취목을 뜰 때는 이 가지를 이걸, 이걸 정리하지 않습니다. 여기서 할 거예요. 이것도 약간 사선으로, 약간 이렇게 사선이에요. 이 차이가 굉장히 큽니다. 이 작은 차이인데 뿌리가 내리고 나서의 사선 차이는요 엄청 큽니다. 이렇게 이거 봐요. 사선 정확하게 보여요. 나무를 이렇게 줄일 때도 그러니까 무턱대고 막 잘라서 줄이지 않고 이렇게 한 나무를 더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이 다음에 요거 잘라내고 이, 이 애를 올려서 머리로 만들 수가 있어요. 다음에 머리로 만든 다음에 제가 또 보여드릴게요.
모든 나무가 다 취목 뜨는데 다 여기에 기준합니다. 소나무나 이런 것들은 이제 시기가 조금 시기가 있어서 그것도 제가 소나무도 그 다음에 제 시기가 되면은요 그때 보여드릴게요. 시기 차이가 조금 있지 대부분 방법은 비슷합니다. 저도 원래 아주 작은 나무를 하지 않았었는데 제가 이제 나이가, 나이가 들다 보니까 움직이는 것도 힘들고 큰 것들은 관리도 힘들고 뭐 분갈이도 그렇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취목을 하다 보니까 다 작은 나무가 됐고 또 취목이 너무 재미가 있어서요. 이게 뿌리가 새로 내려가지고 내려서 응? 새 나무를 하나 만들었을 때 정말 재미있습니다. 꼭 해야 될 나무 있으시면 가까운 데 사신 분은 가지고 오셔도 제가 한두 개는 해드립니다. 그리고 여기에 얘도 미리 비료를 줘서 수세로 올려놨거든요. 근데 이제 비료가 좀 거의 떨어질 만한 한 번 더 주시면 좋습니다. 약간 낙낙하게 첫 번째 비료보다는 두 번째 비료는 조금 더 낙낙하게 줘도 됩니다. 근데 그 화학 비료 육 개월치 이거는 두 번 줄 필요가 없습니다. 저는 가능하면 화학 비료를 쓰지 않고 그냥 유기질 비료를 씁니다. 나무를 위해서도 그렇고 사람을 위해서도 그렇습니다. 이거는 이것도 마삭인데요. 음, 색동이라는 마삭이에요. 색동이라는 우리나라 토종의 이라고 그래서 제가 이거 어디서 구해온 건데요. 이게 이렇게 너무 정신이 없어서 요런 거 이제 하시는 거 좀 해보시라고 제가. 저는 무조건 크게 키우는 거는 반대니까, 반대라기보다는 제가 못하거든요. 그 이거 마삭줄은요 너무 크게 키우면은요 막 늘어져 가지고 정신이 없어요.
일단, 일단 오른쪽, 일단 아니 그러니까 왼쪽, 그러니까 일지예요. 일지. 일지를 남기고, 이게 일지입니다. 일지. 일지를 남기고, 일지가 가까이 있을수록 요 근경이 나중에 굵어져요. 일지가, 일지가 튼튼해야 그 나무가 건강한 나무이기도 하지만 근경이 굵어져요, 첫째는. 그래서 일지를 좀 크게, 그리고 지금 삽목도 가능합니다. 마삭줄이. 물에다 한, 한 뭐 두 시간 정도? 최소한도 한 이삼십 분에서부터 두 시간 정도 담궈도 됩니다. 이래서 일지, 그 다음에 그 뒷가지가, 뒷가지. 일단 가까운 데는 한 눈만 남겨놓고 정리를 합니다. 이건 짧은 거는 정리하기가 쉬워서 이렇게. 뒷가지는요, 앞, 옆가지보다는 조금 짧아도 괜찮습니다. 뒷폭, 폭까지는 많이 짧아도 됩니다.
뒷가지는 좀 짧고요. 옆가지는 이게 지금 노랑이라서 이게 원래 이, 얘가 이렇게 노랗기는 한데 저도 이거 많이 키워보지 않아 가지고 노랑이라서 이게 유령이 아닐까 걱정이 조금 되네요. 너무 이게 색동이 이렇게 노랗습니다. 이게 우리 토종의 신종이라고 제가 구해온 건데 이렇게 눈을 따주면은요 중간에서 <clears throat> 다시 눈이 나옵니다. <clears throat> 마삭은 막 제가 해봤는데 너 끝까지 얼마나 안 나오나 보자. 끝에 나오니까 잘라버렸거든요. 끝에서 또 나와요. 또 잘랐어. 또 자르고 또 자르니까 결국 가운데서 이 중간쯤에서 눈이 나오더라고요. 이건 이제 철사 감아가지고 일일이 다 이걸 감아야 돼요. 일일이. 일일이. 그렇게 하셔야지 좋은 나무를 만들 수 있으니까 이거 꼭 한 눈을 남겨놓고 잘라요. 그러면은 여기서도 가지가 나오지만 이 중간에서도 눈이 틉니다. 그 다음에 이제 뒷가지 있죠? 오른쪽까지. 이게 삼지지요. 다 한 눈 남겨놓고. 이게 끝까지 감을 필요는 없고, 가지가 어린 나무들은 끝까지 감을 필요는 없고 대충 수형이 잡힐 만큼만 감아도 괜찮습니다.
이것도 너무 커서요. 이게 너무 커서 제가 여기서, 여기서 너무 길어서 이게 이렇게 하고 여기서 다시 제가 여기서 취목을 걸으려고 그러거든요. 여기서 취목을 걸으려면 취목 걸을 정도에서는 철사가 없어야 돼요. 그래서 철사를 잘라 주시고 이 가지로 나중에 머리를 잡을 수가 있습니다. 저는 머리라고 표현하는데 수관부라고 얘기하죠. 아니, 수관, 수관. 좀 세우기 위해서 이거는 두 갑이 있어야 될 것 같네요. 여기는 너무 많이 잘라주면 이 숯에 놔두게 이렇게 뿌리 잘 받기 위해서 그냥 여기 놔둬도 됩니다. 여기는 이쪽은 아래쪽은 다 잘라주는 게 더 좋습니다. 얘도 취목을 뜨는데요. 얘도 사선으로 뜹니다. 더군다나 가늘기 때문에 사선으로 뜨기가 쉽진 않은데 그래도 사선으로 떠야 합니다.
약간 사선으로 보여요? 이 수태도 좋은, 좋은 수태로 써야지요. 수태가 안 좋으면은요, 이렇게 뭉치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부슬부슬 잘라져 버리고, 그래서 수태가 좋은 수태여야 됩니다. 어느 정도 이거 수태 삼 센티미터 정도 할 때 어느 정도 묶을 때 꽉 묶어야 됩니다. 너무 꽉 묶어도 그렇지만 적당히, 이 왜냐하면 그 생, 저기 밝은 재를 발랐는데 밝은 재 바른 부분에 수태가 그, 그, 이 표피를 깐 부분에 수태가 다, 다 있지 않으면, 거기가 습이, 습도가 차 있지 않으면, 거기에 꽉 다 있지 않으면 뿌리가 안 내립니다.
물이 위로 들어가서 밑으로 내려오게 하는 그런 원리로 이렇게 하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요. 이제 저는 이거 뿌리 내려서 다시 뿌리 내린 후로 다시 이걸 보여드릴게요. 밑에 쪽은 수세를 약간 죽이기 위해서 다 이렇게 한 눈만 남겨놓고, 한 잎, 한 잎만 남겨놓고 다 이거를 제거를 해주면 다시 눈이 나옵니다. 이거는 제가 머리를 이제 이게 지고 나면 이 가지로 머리를 만들 거거든요. 이게, 이게 오른쪽으로 이렇게 휘어져 가지고 머리를 만들 거예요. 이렇게 뿌리를 내리기 위해서 지금 이렇게 해놨어요. 대충 모양 보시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만들어놨어요. 다음에 제가 만드는 완성된 거를 또 완성되는 과정과 이런 거를 또 보여드릴게요. 이 위쪽 가지들은 가능하면 손을 안 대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그래야지 뿌리가 잘 내립니다. 위, 위쪽 가지들은. 뿌리가 내린 다음에 이제 다음에 잘라 주셔도 됩니다. 그리고 이것도 제가 비료를 이미 이 주 전에 줘가지고 비료 기운이 다 있어요. 근데 다시 한번 이 비료 기운을 조금 줘야 되겠네요. 조금만 주면 돼요. 저는 비료를 그 저기 화학 비료 이런 거 안 쓰고 그냥 유기농 비료만 씁니다. 화학 비료는 육 개월 비료이기 때문에 한 번 주면은 그거 가을까지 가는 거예요. 그래서 또 주거나 그러지 않아요. 그거는 나무 재배하시는 분들이 화학 비료를 많이 쓰지요. 귀찮고 그러니까 한 번 주는 걸로 그냥 끝내버리려고. 근데 나무 상태를 봐야 되고 이러니까 저희는 한 번 주고 끝내는 비료는 가능하면 어, 유실수 외에는 거의 사용하지 않는 게, 않는 게 좋습니다. 제가 비료를, 예, 비료가 어떤 거냐면요. 이런 건데요. 이게 유기질 비료예요. 이것도 그, 그 많이 팔아요. 이렇게 세 군데, 세 군데 줘.
오늘은 음, 하긴 오늘이 아니라 오늘 또 역시 취목을 했는데 소나무까지 제가 취목을 계속 해드릴게요. 나중에 소나무도 취목을 해야 되니까 그것까지 소나무가 잘 됩니다. 진백류, 뭐 소나무 이런 것들 잘 그때까지 제가 계속 해드릴게요. 이거는 이게 나무 잡아가는 과정을 제가 다 보여드릴게요. 이런 과정들은 제가 어디서 배운 게 아니고 그냥 보고 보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누가 반론을 해도 제가 사실은 할 말이 없어요. 제가, 제가 그냥 보고 나름대로 생각해서 하는 거니까 예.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시고 꼭 성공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